정말 많이 하셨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내려온 날부터 계속 계셨거든요.
후보님 잡으실 때 너무 카메라 가까이 대거나 얼굴을 너무 가까이
복장이 뒤에도 한번 둘러봐서는
응?
주름 땡긴다 그랬어요.
계속 여기 계셨던 거예요.
여자들 저 피부에 조금 그런 게 있어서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
그만이 안 땡기시네. 나는 글자만 딱 나오겠다. 그거 하지. 밑에 현수막 글자만 딱 나오게.
가끔 우리가 이동할 때 이렇게 생각 없이 들고 있는데 얼굴 가까이 잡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자, 지금 창원시청 왔습니다. 창원시청. 두빛나루님 반갑습니다. 창원시청에 왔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와 계십니다. 우리 이제 프레스센터로 잠시 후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이고, 우선 우파님 감사합니다. 어김없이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우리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정말 투쟁력 있고 정말 강력한 분들인 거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 오셨습니다. 대표님 오셨습니다. 자, 대표님 오셨습니다.
김성수님, 김영수님, 황준수님, 소망님, 안재님, 김영선님, 정원님, 아이고, 아, 대표님 계시네.
예. 후보자님 화장실 잠시 가겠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 저는 뒤에서 따라가겠습니다. 예.
아유, 우리 그 천군만마일보TV 열심히세요.
<laughs> 자, 시청, 요 프레스센터 오면 항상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여기가 제 자리.
자리가?
예, 저 다시 반갑습니다. 이제 기자회견 할 때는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자회견 시작하실 때는 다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귀팅 하지 마시고 눈팅 하십시오. <laughs> 눈팅.
반갑습니다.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진순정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달린 경남 학생인권 조례 제정 반대한다. 다른 후보자들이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진순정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경남의 학부모들과 학생을 불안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학생인권 조례 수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수정안은 이제껏 경남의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인 다음 세대와 교육을 위해 학생인권 조례를 반대해온 핵심적인 방향을 비껴간 수정안이었습니다. 경남의 학부모와 학생들의 염려와 걱정, 반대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철저히 경남의 학부모를 기만한 수정안이었습니다. 경남의 학부모와 학생들을 이렇게 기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우습게 보입니까? 경남 학생인권 조례는 인권이라는 포장으로 학생들의 교육권을 철저히 침해하고 교권을 무너뜨리고 장기적으로는 좋은 질의 교육을 받아야 할 학생들에게 고스란히 피해가 가게 하는 나쁜 학생인권 조례입니다. 정치적인 성향이나 이념에 따라 학교 교육을 재단하려는 나쁜 의도는 당장 멈춰져야 합니다. 왜 우리 경남 아이들을 정치의 희생양으로 만들려고 합니까? 경상남도 교육청은 이제껏 의견을 내온 경남 학부모들의 목소리는 철저하게 외면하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만약 경상남도 교육청이 진정으로 학생의 인권을 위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다면 경상남도민이 반대하고 우려하는 나쁜 경남 학생인권 조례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다시 투명하고 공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인권조례 제정의 논의에 다시 임해야 할 것입니다. 학생은 대한민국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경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꿈을 위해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원해주는 일에 매진해 주십시오. 그리고 경남도민의 들끓는 반대의 목소리에 즉각 수용해 주십시오.
대한애국당 창원시 성산구 기호 7번 진순정 국회의원 후보는 경남 학생인권 조례를 단호히 반대합니다. 또한 학교에 정치와 이념이 개입될 소지가 농후한 선거 연령 만 18세 하향에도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권민호 후보를 비롯한 다른 후보자들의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줄 것을 요청합니다. 2019년 3월 19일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대한애국당 진순정 후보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한애국당 대표 조원진 의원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연동제 비례대표제가 더불어민주당과 야권에서, 소위 말해 진보 야권에서 연동제 비례대표에 야합을 하고 있는데, 혹자들은 대한애국당이 가장 유리한 제도다고 얘기하지만은 그것은 올바른 길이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는 거하고 저희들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각제 세력하고 연방제 세력이 야합을 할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연동제 비례대표제입니다. 그래서 대한애국당은 내각제를 반대함과 동시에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세력들이 내각제 이원집정부제 세력들입니다. 그들과 연방제 세력들이 지금 정치적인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결국 연동제 비례대표제는 장기집권 음모 또 내각제의 그러한 실현, 이 두 가지가 맞아떨어지는 그러한 제도입니다. 대한애국당은 분명히 우리 당에 유리하지만은 가서는 안 되는 길은 가지 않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오늘 말씀드립니다. 연동제 비례대표제를 대한애국당은 반대합니다. 두 번째는 학생인권조례에 대해서 전국의 좌파 교육감을 중심으로 학생인권조례를 얘기합니다. 껍데기입니다. 학생인권조례는 껍데기입니다. 실질적인 학생들의 교육권을 박탈하고 선생님과 학생, 사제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교권을 무너뜨리는 교육의 현장이 될 것이다. 소위 학생인권조례를 주장하고 있는 전교조는 그러한 활동을 당장 중단해야 됩니다. 지금이 국민들은 또 학부모들은 교권이 무너지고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갈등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대한애국당은 학생인권조례에 대해서도 분명히 반대 입장을 밝힙니다. 세 번째는 동성애법입니다. 소위 말하는 소수자에 대한 그런 인권을 얘기하지만은 동성애법은 대한민국에 맞지 않습니다. 대한애국당은 동성애법에 관련된 모든 법안에 반대 입장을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기사를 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계속 있습니다. 지금 뭐 한 열흘 된 것 같은데요. 고맙습니다. 예. 저희들이 대한애국당답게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디서 오셨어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이고. 아니, 그래서 아흔 되신 분이 여기까지 오시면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얼른 얼른 오시고 가시죠. 뭐 좀 보세요. 어디, 아니, 저 뭐, 가려 좀 먹을 거 가지고. 저는 온 김에 이거를 좀 닦고, 이거 경남 내리거든요. 자, 이 두 사람 오늘 첫 닦는 겁니다. 얼른 가세요. 저도 상남시장 갈게 버스 타고 얼른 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버스 하나로 대구 버스 타고 다 가세요.
예.
우리는 이 버스로 가요.
자, 지금 상남시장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남시장으로
저기 반송을 가려고 했는데.
다시 갑니다.
서명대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저기 시청 안에 구두 닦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거기서 구두를 한번 닦고 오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상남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대구 버스를 타고 상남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